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잡초, 우리 귀농귀촌에서 제일 힘든 게 잡초인데, 오늘은 백문이 불여일견 그냥 바로 그냥 풀 잘 깎고 잔디 잘 깎고 그냥 실험으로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뭐 제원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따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릴 건 싹쓸이입니다. 싹쓸이. 한국농기계 주식회사에서 만든 싹쓸이인데, 예, 우리가 귀농귀촌 해가지고 예초기를 메고 풀을 깎다 보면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요 되게 힘들어요. 왜 배낭 매갖고 이거 못 하잖아요. 그런 분들, 여성분들은요 그냥 스위치 누르고 가만히 있으면 혼자 갑니다. 그냥 쓱 갑니다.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 거는 이제 과수원이라든지 이건 잔디 깎기도 다 되고요, 높낮이 조절이 다 됩니다. 그래서 일반 이런 잡초, 뒤에 보이는 잡초 제가 깎는 걸 보여드릴 건데, 그냥 들고만 있으면 그냥 쓱 가니까, 예, 정말 상당히 묵직하고요. 예, 그래서 전원주택 요거 한 대만 갖고 있으면 그냥 이거 한 번만 지나가면 깨끗해진다. 그래서 한국농기계 주식회사가 아닌 것들, 그것들은 이제 유사품이니까 주의하셔야 되고요. 오늘 거는 모델명은 HKO-0505고요. 7.5마력입니다. 국내에서는 가장 파워가 높다고 지금 나와 있고요. RV는 무조건 실립니다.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러니까는 편합니다. 어디든 가져가서 할 수 있습니다. 네, 전화번호는 041-751-0401입니다. 이게 본사예요. 예, 그래서 여기로 전화하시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배송비가 30km 이내까지는 무료인데 그 이상으로 갈 경우에는 킬로미터당 2,000원을 더 받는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이제 이 싹쓸이 시범 영상을 우리 과장님을 모셔놓고 같이 함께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한국농기계 배종석 과장입니다.
네, 과장님, 근데 이제 싹쓸이에 대해서 사용 방법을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온오프 스위치를 내리신 다음에 공기를 잠궈 놓으셔야 됩니다.
예, 온오프 스위치 한 다음에, 네, 요걸 잠궈 놓고, 예.
항상. 예, 잠궈 놓고 여기까지 당긴 다음에 그냥 당기시면 바로 튀어요.
네. 그냥 걸리네요.
그리고 공기를 열어주셔야 됩니다.
하고 나서 공기를 열어준다.
예, 이걸 안 열어주시면 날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당기시면 이동이 되는 거예요.
그냥 땡기면 가는 겁니다. 예.
예, 당기면 그냥 갑니다.
아무것도 없네요. 예. 이게 별게 없네요.
예, 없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과장님의 숙달된 뭐 조교로부터가 아니라 누구나 다 가능하니까 이게 여성분들도 그냥 쉽게 가능하죠?
예, 가능합니다.
예. 자, 지금부터 깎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와, 이거 보세요. 지나가니까 싹 깎였습니다. 예. 와. 와. 와, 깨끗하게 깎였어요. 예, 너무 좋습니다.
네, 한국농기계 싹쓸이가 한농 싹쓸이 플러스로 업그레이드 출시되었습니다. 국내 최초로 원심력에 의한 블라인더 작업, 동력 전달 방식을 채택하여 더욱 강해졌습니다. 우리 체형에 맞도록 설계되어 핸들을 잡아보면 편안함이 다릅니다. 자, 여성분이 한번 시범을 보여보겠습니다. 한국농기계 한농 싹쓸이 플러스의 특징으로는 국내 최초로 조속 레버 하나로 저속에서 고속까지 속도 조절이 가능하며 누구나 최적의 작업 속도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핸들 상하 조절, 접이식으로 탈부착이 쉽고 어디든 차량으로 이동하여 작업이 가능합니다. 와, 깨끗하게 깎였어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여성분도 이렇게 쉽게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성분들이나 어르신들, 노약자분들이 하시기 정말 좋고요. 정말 지금 보셨지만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그 이상으로 잘 깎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지나가니까 싹 깎였습니다. 예, 와. 와. 와, 깨끗하게 깎였어요. 네, 너무 좋습니다. 와. 우와. 그냥 싹 쓸어버립니다. 싹 쓸어요, 싹 쓸어. 네, 싹 쓸어. 예, 예, 예.
하셔도 되고요. 돌이 많거나 하면 채로 올리셔도 됩니다.
돌이 있는 데는 보셔가지고 올려서 쓸 수 있습니다.
너무 많으면.
아, 좋네요.
이렇게 해서 우로.
예. 자, 핸들 돌려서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차에다가 SUV에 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SUV에까지 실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좌우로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몸이 못 들어가는 데에서는 좌측으로 돌려가지고 옆에 서서 바퀴가 자동으로 엔진이 돌아가면 앞으로 전달이 되니까, 예, 옆으로 해서 시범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푸셔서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갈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도 가셔도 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옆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셨지만 작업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전천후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악의 조건으로 이런 비탈길 막 몇 도 되는 것도 보여드렸어요. 이거 25도 이상 되는 것도 보여드렸는데 동력이 그냥 올라가요. 스스로가 막 올라갑니다. RPM만 올리면. 그래서 정말 요즘에는 기계가 일을 하지 귀농귀촌에서 우리가 사람이 일을 하는 시대가 아니에요. 빨리 기계로 일을 하고 다른 일을 하시고 쉬셔야죠. 그래서 본사로 전화하시면 가까운 대리점에 연결을 해주시니까, 근데 한국농기계 주식회사 마크가 없으면 그건 한국농기계 주식회사 제품이 아닙니다. 유사품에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에 하도 사기꾼들이 많아서요. 예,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우리 텃밭 주인이 늘 좋은 제품이 아니면 제가 뭐 소개 안 해드리는 거 아실 거고요. 저는 하여튼 최고가 아니면 소개를 안 해드립니다. 늘 뭐 저한테 이런 비슷한 제품들은 여러 개 회사에서 연락이 오기 때문에 저는 AS가 잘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피해가 없고 쓰시는데 스트레스 받지 않는 제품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니까 뭐 저를 잘 아실 거예요. 예, 믿고 쓰는 한국농기계 주식회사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오늘 정말 좋은 제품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네, 이게 제품이 지금 물량이 많이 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빨리 사셔야지 나중에 사고 싶으셔도 못 삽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우리나라가 따뜻해 갖고 10월 말까지도 11월 달까지도 제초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젠 이런 게 없으면 안 되는 시대가 돼버렸습니다. 하여튼 제가 오늘 좋은 제품 소개해드렸으니까 전화번호 나가는 걸로 상담하셔가지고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